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경기 침체에 따른 세수 절벽으로 전국 지방자치단체에서 긴축 재정을 이어가는 상황에서 인천시가 사상 처음으로 본예산 십사조 원 시대를 열지 주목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승기천 상류 복개 구간 복원 사업이 막대한 예산 부담 등으로 후순위로 밀릴 가능성이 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 강화군 내 럼피스킨병 음성 판정을 받았던 축산 농가에서 또다시 의심신고가 접수됐는데 강화군은 농가에서 시료를 채취하고 정밀검사를 의뢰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유정복 인천시장이 공언했던 내항 일팔 부두 재개발 사업 주도권과 인천공항 지분 확보 계획이 쉽지 않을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내달 이일 승기천 물길이음 사업화 방안 수립 및 타당성 조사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하고 용역 준공일은 십구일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시는 세 번째 용역에서 전체 복개 구간 칠 점 사 킬로미터를 대상으로 타당성을 따졌는데 그 결과 승기천 물길이음 전체 사업비는 이천사백육십사억 원으로 추산됐고 앞선 두 차례 용역에서 제시된 사업비보다 많은 금액이라고 전했습니다. 사업비 대부분을 국비 지원 없이 인천시 재정으로 마련해야 하는 것도 문제이며 내년에는 세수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는 데다 노후 하수처리장 현대화 등 우선 현안 사업이 쌓여 있다는 점에서 대규모 예산이 필요한 승기천 물길이음 사업은 뒤로 밀릴 것으로 보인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유정복 시장은 지난 칠월 기자간담회에서 인천시가 내항 재개발과 인천공항 지분 확보 같은 여러 사업에 주도해서 참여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시는 그동안 내항 일팔 부두 부지를 사려고 해양수산부와 논의했으나 현재까지 이렇다 할 소득이 없고 시는 최근 항만공사와 인천도시공사가 공동으로 내항 부지를 개발하는 내용의 내항 일팔 부두 사업 공동시행 협약을 맺었지만 주도권 확보는 쉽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유 시장이 공언한 인천공항공사 지분 확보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 공항 주변 지역 개발을 시가 주도하겠다는 취지지만 지분을 확보할 관련 법조항이 없는 데다 지분을 확보하는 데 들어가는 예산도 만만찮기 때문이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